대한민국 통, 글로벌 통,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입니다. 간만에 대한민국 통하죠. 저한테 교육받고 저한테 이제 배우고 가신 분들이 오늘 파생시장에서 돈을 못 먹으면 쪼다고 병신이죠. 완전히 쪼다고 병신이죠. 이래 큰 돈을 쉽게 먹을 수 있는 거, 이 구간에서. 여하튼 뭐 일단 내가 수요 변곡점이라고 수요일날 돼야지 정상적인 상승이 나온지 반등이 그러니까 하락이, 추가 하락이 나올지 알 수 있다고 말씀을 내가 드렸어요. 말씀을 드렸고, 지금 답은 나왔으면 답은 나왔는데, 추가적인 답은 나왔는데, 그렇다고 주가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상승한다 쪽으로 보는 거는 그 올바른 판단이 아니다. 이 구간이 형성이 되고 나서 이후에 추가 상승이 나올지 그걸 지켜봐야 되는데, 문제는 이 반등 이후에 사람들이 기술적 반등을 안 보고 주가가 상승한다, 정상적인 반등이라는 이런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들 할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폐가 굉장히 있습니다. 그래서 수요 변곡점 내일 야간에서 이제 끝나 보면은 어떠한 답이 오늘부터 답이 정확하게 나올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개미들, 방송 전문가들 그 인식을 못하고 인정을 못하기 때문에, 왜 제대로 주식에 대해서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단순하게 차트 본다고 해서 차트리스트라고만 하는데, 저는 차트만 보는 게 아닙니다. 기업, 글로벌 전체적으로 흐르는 내막을 이해를 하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여러분들이 신뢰를 해야 될 부분이 바로 저라고 판단을 하는데, 인정을 여러분들이 못하잖아. 왜? 이런 부분만 물어보거든. 이런 부분, 어떤 부분? 현대글로비스 그 댓글창에 있어서 현대글로비스에 대해서 내가 말씀을 드려서 이 종목이 어떻게 될 거냐에 대해서만 묻거든요. 자기 종목이 이거니까. 그럼 답은 그거예요. 자기가 돈만 벌면 되는데 굳이 다른 거 알 필요 있느냐. 자, 개미들 어떤 주식을 투자한다고 해서 본인들 돈을 벌던가요? 자, 이걸 더불어서 또 한마디 더 던지겠습니다. 어떤 걸 던지느냐. 결론은 이거죠. 응? 두 가지를 분석을 해서 내가 말씀을 드려야 되는 게 옳지 않겠나 싶어서 한 창을 하나 더 열겠습니다. 더 열겠는데, 이게 보면은 이거 듣고 내 영상에 계속 올려놨던 내용들이라서 뭐 모르면 어쩔 수 없고, 과거부터 내가 어떤 이야기를 했느냐. 비트코인도 다 맞습니다. 거의 제가 던졌던 내용 90% 이상 안 맞으면 내가 진짜 소새끼입니다. 소새끼. 여러분들이 알잖아요. 그러니까 잘 들으라는 뜻으로 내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지수가 여기서부터 주가 폭락한다고 내가 말씀드렸잖아요. 폭락. 고점은 여기거든요. 이날 삼성전자가 이제 주가가 고점을 인식을 시켰고, 그 다음부터 헤드앤숄더라고 모든 주식이 여기서부터 기술적 반등, 기술적 반등, 여기 바닥이다. 자산 50%만 움직여라. 이 자리에서. 그 다음 주가가 여기서부터는 꼭지다. 헤드앤숄더다. 무조건 빠진다. 이 자리. 내가 뭐 영상에 올려놓은 게 틀린 게 있습니까? 다 맞잖아요. 그래서 저를 따라오라는 거고, 이걸 비교를 해보면, 그 비교 분석을 해보면 현대글로비스 시세가 한번 났기 때문에 언제 월봉, 연봉 시세가 이때 똑같은 시기에 같은 시기에 시세가 나왔기 때문에 조정이다. 지금은 기술적 반등만 움직이는 거지 이 시세를 바라보고 그 거래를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.
날아간 1분
현대글로비스. 그래서 지금은 이 종목이 추가 상승을 하려고 하면 내부 구조가 좋아야 되는데, 내부 구조라는 게 뭐냐? 사업 실적, 그다음 앞으로 추가 향방 이런 부분이 탄탄하게 받쳐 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서서히 매수를 할 수 있는 구간이지만은 그 내부적으로 안 좋다 그러면 주가는 흔들면서 더 빠질 수 있겠죠. 그래서 그 부분은 아무도 몰라요. 아무도 모르고, 단지 이제 이 종목에 대해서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부분은 이 박스권 안에서 움직일 때 짧은 구간 소액으로 단타 칠 수 있는 내용으로는 움직일 수 있으나 고액 투자를 해서 이 고점을 돌파, 21만원을 돌파를 하고 그런 투자를 한다. 이거는 조금 어처구니 없는 행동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조심해서 움직이라는 뜻이고, 결론은 지수 대비 모든 주가가 움직이기 때문에 지수가 지금 안정지수가 아니거든요. 안전한 자리가 아닙니다. 저점이 아닙니다. 2000포인트 내가 깨진다 했습니다.
자리 종료되었습니다.
왜 2000포인트가 왜 깨지냐? 여기서부터 반등 나온다거나 100% 내가 말씀을 100% 말씀드리는 겁니다. 100% 말씀드렸고 확실하게 말씀드렸어요. 그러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반등은 나오나 어떠한 리스크 때문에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할 수 있는 그런 리스크를 위험 부담을 줄이기 위해서 자산의 50%만 거래를 하라는 거예요. 왜? 그 리스크가 언제 터질지 모르거든. 그 위험 부담이. 그래서 리스크만 관리를 해준다 그러면 주가가 여기서 상승을 하더라도 이렇게 상승을 하더라도 이 바닥권을 뚫고 내려가면 자산의 50%로 커버가 되는 거예요. 커버가. 그래서 그 자산의 50%만 들고 하라는 이야기지. 왜? 전쟁도 있었고 기타 이슈 또 있잖아. 또 전쟁 났잖아요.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중국, 대만, 미국이 또 어떻게 할 줄 모르고, 우리나라는 콧구멍만 나라가 힘이 없습니다. 남들이 하라 그러면 그 주가에 더불어 더 폭락을 하고 하지 더 급등하는 내용은요 하루 이틀 말고는 없습니다. 주가를 대세 상승을 이끌어가는 게 우리나라 힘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란 말입니다. 개별 종목들이 하나하나 움직이는 거는 테마성이에요. 테마성. 주식은요 항상 기업 실적이 우선이라고 공부를 해서 그게 맞으면 100% 맞습니다. 그러나 주식이 기업 실적 때문에 무조건 신고점을 간다는 거는 내용이 걔들이 정확한 내용으로 맞지 않다는 겁니다. 이 말뜻이 좀 헷갈릴 거거든요. 공부를 해다 보면 아, 이 말이 저 말이다 라는 걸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생기고, 그러면 지금부터 어떻게 하느냐.
지수가 이렇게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담는다. 담기 위해서는 대형주들 선반영해서 주가 밀렸던 것들이죠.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하지 마세요. 삼성전자 지금도 뭐 내 주변에서 제자들 측근에 있는 사람들이 삼성 형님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? 저는 이 신고점 안 깬다 봅니다. 하늘이 두 쪽 나도 안 깬다 봅니다. 만일에 깬다 손치더라도 이렇게는 깰 수 있을 거예요. 깬다 손치더라도 어떻게? 만일에 깬다 이 언저리에서 톡 부딪히고 톡 빠질 겁니다. 톡 부딪히고 톡 빠질 거거든. 또는 이 고점 대비 5% 10%는 더 오르다가 빠질 겁니다. 그러면 이 자리에서 12만 6천원짜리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. 이 자리 보면 이 9만 5천원짜리 얼마 20% 25% 먹으려고 지금 모험을 걸어? 20% 25% 수익이 난다 확정 짓는다 그러면 전재산 들고 와서 해야지. 그죠? 아무도 모른다는 이 자리에서 무너질 가능성이 더 높다는 겁니다. 그럼 어디에 배팅을 할래요? 소극적으로 하라는 겁니다. 소극적으로. 적극적으로 하지 말고 1억 있으면 1억을 다 갖다 바르라는 뜻이 아니고 1, 2천원만 사사살 움직이라는 뜻이에요. 큰 돈은 집에 갖다 놓고 은행에. 헷갈리게 들리면 방법이 없어요. 왜? 여러분들 공부 안 하잖아. 그죠? 현대글로비스는 결론이 뭐냐면 그냥 지금에서는 그냥 기술적 반등만 노리는 거고 추가 매수는 한두 달 지켜 몰라. 내일부터 뭐 이렇게 급등이 나오면 네 말이 틀린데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발로 주차빌라마. 네가 알아 내가 알아. 나도 몰라. 모르는 게 정답이고 올라가면 들고 있는 돈에 대해서 수익을 내는 거, 주가가 빠지면 그때 기술적으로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를 노려라는 뜻입니다. 올라갈 때 올라가는 거는 소액으로만 하라는 뜻이고 지금 적극적으로 거래를 하라는 뜻이 전혀 아닙니다. 현대글로비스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습니까? 그 다음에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안 하는 게 맞고 포스코 관련 주식들, 에코프로비엠 관련 주식들, L&F 주식들 전부 다 개작살 난다고 내가 그랬죠. 개작살 나잖아요. 죽으라고 말 안 들어 사람 인간들이. 내가 말하는 건 말만 들어줘도 개작살 이거 지금도 높습니다. 지금 그 포스코 DX 고점이라 내 말씀드렸습니다. 틀림없이 작살 납니다. 이런 주식 할 바에 안전하게 이 종목 하세요. 이 종목 그냥 들고 천천히 시간이 지나면 얼마든지 대박 날 수 있는 안전한 종목들, 이런 종목 내가 올려드렸습니다. 미국식 아이온큐 이런 거 기간도 설정을 내가 다 포스코홀딩스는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. 분명히 예례입니다. 이런 종목들을 오히려 더 크게 갈 수 있고 기다리면 수익 납니다. 물론 내가 대한항공 추천을 해가지고 내 주변 사람들 지인들 곤욕을 치르고 있는 부분 맞습니다. 지금 현재는 내가 빰을 맞는 게 맞아요. 요거도 먹고 빰 맞아야죠. 뭐 죽일 짓을 했는데 내 잘난 거 하나도 없습니다. 그러나 90% 잘하고 하나 잘 못했어요. 박수는 본인들이 치고 욕을 하든 뭐 그런 부분 알아서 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요거도 먹을 때는 제대로 요거도 먹겠습니다. 침 뱉으러 오세요. 이런 주식 하지 마세요. 지금 기술적 반등 노리는 것 말고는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초전도체 주식들 저 이거 조금 들고 있다 그랬습니다. 추세는 파동은 아직 살아있다. 이거 살아있고, 이 종목 살아있고, 이 종목 살아, 한 파동 더 나올 겁니다. 이 종목도 살아있고, 이 종목도 파동 남아있고, 얘는 파동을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진입을 좀 열애를 좀 하는 게 낫고, 얘도 한번 나왔기 때문에 열애하는 게 낫고, 얘도 나왔기 때문에 조금 조심하는 게 낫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뭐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전략적으로 투구하지 말고 소액으로만 하라. 그런 뜻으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고, 수요일 변곡에 대해서 수요일 이후에는 어떠한 대답이 확실하게 나올 겁니다. 여하튼 자산관리 잘하면서 성공 투자 하려고 하면은 공부하세요. 그 다음에 끝으로 큰 손실 난 사람, 그 사람들이 의리가 있는 사람이라면 찾아오세요. 저 100% 복구시켜 드립니다. 100%. 그런 사람만 찾아오세요. 의리 있고 정말 애타는 사람만 찾아오세요. 전화번호 열려 있으니까 전화 주시고. 감사합니다. 부산개미대장 이태양이었습니다.